아무 저한테는 왜 아무 질문 안 하실까? 못생겼. 어 약간 좀 나 이제 약간 뻘쭘하니까.
좋나?
아이 지원 조건에 전공자만 가는 그런 거 없었죠. 약간 누나는 약간 공주병처럼 해봐요. 남들과 다. 뭐야? 어 뭐야?
저한테는 왜 질문 안 하세요?
저한테는 왜 질문 안 하세요?
저한테는 왜 질문 안 하세요? 아, 저 내가 할 거야!
어 왜 저한테는 질문 안 하시냐고요?
저한테는 왜 질문 안 하세요? 아니, 저한테 왜 질문 안 하시냐고요.
지원 조건에 전공자.
아, 왜 네가 하냐고! <laughs> 받아달라 했잖아, 이 멍충아. 아주 네가 다 해먹어, 어?
쏟아지는 작은 반짝을
아 너무 힘들어. 저 에어컨 왜 물 샌지는 모르지?
응. 근데 그거 수리 전화해야 돼.
공포 조장해야 돼.
수리 전화도 내가 돌려야겠다.
전화기 좀 빌릴 수 있으실까요? 거리에 조용한 너에게 쏟아지
배고파.
용기 있는 남자 되어 꼭 너를 가지고 싶은데 내 곁에 있어줄래
The next day.
오늘은 청소 브이로그.
그런데 말입니다.
아니야 이건 좀
우리 학원의 에어컨은 왜 그러는 것일까요? 우리 기자팀께서 알아봤습니다.
네, 강동균 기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 강동균 리포터입니다. 네, 다름이 아니라 지금 정말 말도 안 되는 사건이 일어났는데요. 어떻게 학원 선생님께서 에어컨을 청소하실 수 있는 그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스승과 제자.
뭔 소리야?
어, 좋, 좋으시다.
Sorry, sorry, 좋은 좋은 스승과 제자 관계. 네, 지금 여기는 현재 흥분의 도가니입니다.
왜요?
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참을성입니다.
찍지 마세요. 찍지 마세요. 이거 이거 비밀입니다. 이거 찍지 마세요. 이거 안 돼요, 나오셔야 합니다. 비밀이에요.
자, 여기서 25년간 일하셨다는 도경선 씨 한번 인터뷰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네, 이 에어컨 실외기를, 아, 에어컨 저거를 25년간 청소하셨다고 들었습니다.
시래기요?
예, 맞습니다.
그럼 현재 나이가 19, 10, 아, 23살인데 25년간 에어컨 청소를 하셨다고.
23살입니다.
아, 약간 뱃속에서부터 약간 그런 게 있었나 보네요.
떡잎부터 남달랐다.
이거는 왜 찌그러져 있는 거죠?
이거는 아까 어떤 저의 그 보조를 하셨던 어떤 여성분께서 좀 따뜻한 물을 떠오라 그랬는데 그냥 들이다 뜨거운 물만 부어버려가지고 그렇죠.
아, 그러면 안 되는 거죠. 사람이 말이 생각을 하고 이게 행동을 미리 해야 되는데.
그렇죠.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해야 되는데 왜 이해를 하시죠?
아니 근데 저는 그분이 이해가 가네요. 왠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왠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분이 이해가 가는데.
일단 이런 행동을
아니 왜 이해를 하시죠?
아니 이제 뜨거운 물을 받아오라고 하셔서 저는 아니 제가 아니라 그분은 아마
한다는 것 자체가
아 그쪽에 하셨나요?
아니 아니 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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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
그쪽에 하신 건가요?
아무리 그래도 이제 생각이 있다면은 이런 행동은 참 할 수 없는 행동인데
이제 아니
그렇죠. 그것만 더
대단하시네요. 그런 친구를 편들다니.
네, 아, 아니 뭐 그분 입장에서는 뜨거운 물을 받아오라고 하셨으니까 뜨거운 물을 드립다 받아왔겠죠.
정말
이게 말입니까?
말이 아니죠, 이거는.
그렇죠 말이야. 역시 드립. 나 그렇습니다.
이힝.
예.
이거 삐 처리해주세요. 야이씨.
예.
아이, 아!
다시 해봐, 제대로.
야, 이 아장아장아!
아장, 아장, 아장 이거야.
야, 이 꼬맹아!
어, 말이 심합니다.
이거 삐 처리해주세요.
네?
아, 합시다.
어, 이제 박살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면 다른 학원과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저희는 소화전이 있습니다.
소화전이 아닌데 네.
소화기가 있습니다. 이 소화기가 진짜 좋은 성능인 게
소화기가 없는 건 불법입니다.
저희 집에 없는데요? 저희 집 불법이란 건가요?
소화전이
저희 집 불법으로 샀다는 건가요? 말씀 참 심하시네요.
어쩌라고 이 초코우유야.
내가 진짜 너 안 건드니까 요즘 살맛 나지 아주 그냥.
살맛나.
야, 이 아장아장아!
그대로 나가 돼버려.
넌 당당하게 걸어도 아장 아장이야!
상처받았어.
울어, 울어.
우리 아장이 귀여운 아장이 뭐라 하지 마.
진짜 귀여우세요?
수현이 얼마나 귀엽냐?
맞아.
안 되죠.
띠.
갑자기 깃발을 만져.
이거 뜯, 뜯을게요.
이게 통통하시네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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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기술이 이제 up-tempo 기술이라고 이제 살짝 살짝 이제 위아래로 깎으면서 먼지를 털어내는 그런 기술입니다.
쌤.
여기 하고 바로 당대 볼 거니까 준비하고 있어.
저 연습하러 갈게요 이제.
안 돼요, 기사님!
나도 연습해야지.
하나, 둘씩 떠난다. 나도 떠나야겠다.